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
저희는
이렇게 해야 되는 건가요? 그럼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삼아사운드의 디카프리오 킴이고요.
저는 자스민입니다.
여기가 지금 어디죠?
여기는 안국역이죠?
저희가 지금 안국역에 있는 이유는 저희 삼아사운드 본사를 찾아오시는 길부터 시작해서 삼아사운드 본사를 짤막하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희를 따라오시죠.
가시죠.
안국역에서 5번 출구로 나오시면 되고요. 표지판을 잘 확인해주세요. 안국역 5번 출구로 나오셔서 쭉 직진만 하시면 됩니다. 오시다 보면 이 왼쪽에 운현궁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안국역 5번 출구로 나와서 3분 정도 도보로 이동을 하시면 수운회관이라는 건물 앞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요. 이 건물이 바로 저희 삼아사운드 본사 건물입니다.
와주세요.
수운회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통과해 주십시오. 통과해 주십시오.
저희 삼아사운드는 수운회관에서 10층부터 12층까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AS를 받으러 오실 고객분들께서는 11층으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삼아사운드 11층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AS를 받으러 오실 고객분들께서는 이 11층으로 꼭 올라오셔야 되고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 되고요. 여기 삼아사운드 서비스센터 입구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네, 여기 11층은 지금 고객 대기실인 거고요. 지금 저희 보시면 이게 슈어 되게 큰 마이크 있어요. 이게 되게 대통령들도 많이 쓴 마이크를 저희가 모형물로 전시해 놓고 있거든요. 옆에 보시면 저희가 여기 고객 대기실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필요하신 AS 제품군별로 이제 전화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여기서 번호를 눌러서 전화 걸으시면 됩니다. 전화 걸으신 다음에 네, 이렇게 앉아서 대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되게 많은 브랜드들이 있네요. 네, 저희 여기 칸이 모자라서 다 있진 않은데.
우리 자스민이 삼아사운드 11층 고객 대기실을 이렇게 친절히 잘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여기 왼쪽으로 한번 봐주시면 11층에서 근무하고 계신 저희 삼아사운드 직원분들의 사무실이 보이는데요. 직원들의 사무실 근무 환경에 대해서는 다음 편부터 또 자세하게 다룰 예정이니까요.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디카프리오! 그 다음엔 저희 남은 게 있잖아요.
<laughs>
디카프리오, 우리 아직 할 게 남았다고요.
아, 삼아사운드에는 <laughs>
디카프리오, 우리 아직 남았다고요.
아, 삼아사운드에는 정말 많은 복지시설들이 있는데요. 저희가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복지시설을 향해서 한번 둘, 셋.
어? 여기 어디예요, 디카프리오?
아, 여기는 삼아사운드 합주실입니다.
합주실이요?